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택배? 등기인가? 택, 잠시만요. 네, 택배, 택배가 하나 와가지고 후기를 찍어보려 합니다. 뭐가 왔을까요? 발송인이 레몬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뭔지, 헉! 어머, 어떡해. 내가 뜯어버렸어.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여기 잘라버렸어요. 어떡해. 뭐지? 어떡해, 여기 잘라버렸어. <laughs> 아, 너무 슬퍼. 아, 어떡해. 아, 아, 다행히 내용물은 안 잘린 것 같은데. 아, 어떡해. 너무 슬프다. 이것도 비투비인 것 같아요. 뭘 구, 구매, 구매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좀 구성이 많이 들어있네요. 뭔가. 어, 뭐야 이거. 뭐지 이거? 영롱보스. 보이십니까? 너무 예쁘죠? 이거 좀 이따가 뜯어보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하나하나 이것부터 뜯어볼까요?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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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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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얼굴 안 나왔겠지? 어떡해, 너무 예쁘다. 보이세요? 너무 예뻐요. 어, 이거는 이대로 보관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뻐가지고. 어떡해, 너무 예쁘다. 내가 이거 던졌는데 다행히도 안 깨졌네? 이렇게 있고. 다음은 포토카드 봅시다. 포토카드 너무 예쁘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너무 예뻐요. 재질이 좀 특이하다. 이거 너무 예쁜데요? 와.
와, 이거 언제 샀는진 모르겠지만 이거 되게 예전에 산 걸로 기억하는데. 그리고 이건 전차스입니다. 너무 예쁘죠? 과거에 산 나 칭찬한다. 그리고 이렇게 투명 포토카드가 이렇게 한 개, 이렇게 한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화 사진이 요거랑 요거 이렇게 있어요. 헉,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건 스티커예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이거 너무 좋아. 삼 위도 있어. 이렇게 있고 이건 포스터 같아요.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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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보이십니까? 어떡해, 너무 예쁘다. 이렇게 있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슬로건을 봅시다. 아마 슬로건일 거예요. 아, 뭐야. 육잘도라 적혀있어. 육잘도. 육잘도. 육잘돌! 육잘돌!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쁘다. 어떡해. 어쩜 좋아. 너무 예뻐요. 어떡해. 어떡해. 너무 예쁘잖아. 어떡해. 너무 예뻐요. 어쩌죠? 너무 예쁜데? 이렇게 접어두도록 하고 이렇게 해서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봬요.